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푸린입니다. 오늘 할 게임 바로 몬스트럼. 어, 앞을 안 보고 땅바닥만 보고 플레이를 해가지고 클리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템을 먹을 때는 잠시 앞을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어, 좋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 저도 이제 앞을 안 보고 클리어 미션이 하기에는 내가 성공을 할 수 있을까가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일단 앞을 안 보고 깨려면 맵을 다 외워야 되고, 그리고 몬스터가 앞에 있다는 거를 사운드 플레이를 잘해가지고 찾아내야 되고, 굉장히 어렵죠?
떱떱 후원 천 개 감사합니다.
아, 이 천우후 빽빽빽빽님 천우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게 정말 어렵, 어, 어렵네요. 아, 이 테이프. 일단 맵을 다 외워야 돼. 맵을 다 외워야 되는 게 중요하지. 어, 일단 피하고 함정. 그리고 맵을 이제 템을, 템을 이제 한 번만 둘러보면 되는데, 템을 먹으려면 둘러보는 걸로 안 된다는 점. 소화기 먹고 싶은데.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열쇠다. 아이씨, 상당히 사람 열기도 힘들어 죽겠네. 그리고 지금 걸리면 안 돼. 유령인가? 개인적으로, 아, 왜, 미안해요. 개인적으로 유령은 안 걸렸으면 좋겠네. 마우스를 이게 옆으로 돌리다 보니까 어, 가끔씩 이쪽 아니다. 가끔씩 이제 앞, 약간 앞으로 가질 때가 있, 있다는 점. 어, 스팀이 안 보여. 스팀 어디 있는 거지? 여기니까 여기가 여기고, 그러면 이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가 삼 층이고. 아, 이거, 이거 템이 뭔지 안 보여. 진짜, 진짜. 됐다. 아, 역시 앞이 스팀이구만. 좋았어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지하가 있죠? 이쪽 밑으로 오면 괴물들이 저를 발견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이 빠르게 털고 빠르게 나가셔야 합니다.
어씨, 내가 눈을 이렇게 뜨고 보고 있어. 이렇게 떠봤자 안 보일 거 아는데도 불구하고. 템이 안 보여. 템이 안 보여. 템 없니? 아우씨, 원래 멀리서 한번 이렇게 흩어보면 다 나오는데 템. 내가 직접 찾아가야 되다니. 정말 빡치는군요. 좋습니다. 예, 위로. 이쪽에 소리 내고 반대편으로 가자. 여러분, 답답해도 어쩔 수가 없어. 그거를 보여주는 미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줘야 돼요. 어, 그냥 깨는 건 그냥 깨지. 음, 그냥 깨는 영상들을 보고 싶으면 제가 그냥 깬 것들 되게 많이 올려놨으니까 어, 그것들 보고 있으세요. 잠시만. 왜냐면 나는 이제 이거를 미션을 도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답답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다크소울도 그 몽둥이 하나 들고 깨는 사람들 보면요, 잘하지만 되게 답답해요. 왜냐? 되게 늦게 죽거든. 좋은 검으로 세 대 치면 막, 막 네다섯 대 치면 죽을 게. 이 소리 무슨 소리지? 야, 헐크 같은 거였으면 좋겠다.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이쪽에 안 나오는데. 아씨. 펌프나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다. 펌프 나오면 보트다. 좋았어. 일 층으로. 네, 이 층이죠. 피해! 아씨 진짜. 어, 이 층 문이 이것밖에 없을 리가 없어. 더 있을 거야. 여긴가? 아, 이거 일 층인데? 여기 문이 하나 더.
아우 젠장할, 이러면 어떡하지? 여기가 저쪽이고. 어, 죽을 뻔했다. 사플도 되게 중요해요. 이쪽 위로 올라가서 이제 하나만 찾으면 끝나. 절단기든 뭐든 하나만 찾으면 끝나. 어, 내가 밑만 봐가지고 지금 놓친 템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케이. 기름 아까 던진 곳이 어디지? 아, 근데 테이프도 이거 하면 끝나는데. 아씨, 어떡하지? 헤드라이터도 끝나는데. 그냥 퓨즈를 버리자. 솔직히 퓨즈. 아씨, 모르겠다. 이제 템 다 하나씩 남았어. 어, 템 하나씩만 있으면 다 깨는 거야, 이제. 뭐야, 이 괴물 뭐야? 뭐 새로운 괴물 나왔어요? 나 저 소리 처음 들어보는데? 저 소리 뭐야? 그치? 나, 나만 처음 듣는 거 아니지? 저게 유령이라고? 원래 유령 저런 소리 안 내. 유령의 울음소리가 추가됐으면 이해를 해요. 어, 근데 원래 저런 소리 안 내요. 에일리언, 헐크, 유령 다. 사운드가 바뀐 걸 수는 있어요. 원래 유령 저 소리 아니에요. 어차피 깰 때 괴물 확인도 가능하니까. 잠시만. 기름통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기름통. 기름통 하나. 아까 기름통 버린 거 어디죠, 여러분들?
열어봐. 그 기름통 버린 곳 어디지? 아, 너무 무서운데? 그치, 아무리 봐도 처음 듣는 소리지. 아, 펌프도 여긴데? 됐다. 여긴가? 아, 여기다. 이거 끼려면 약간 위 올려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사프를 위해서 펠리세스 끼고. 이것도 이것도 어쩔 수가 없어. 깼나? 깼나? Yes! Clear! 아, 완벽했습니다. 앞을 안 봤기 때문에 밑에 괴물이 있으면 좀 두려워가지고. 어.
헐크였다고? 헐크인데 그 헐크 말소리가 한 번도 안 들려. 이야, 사스가 썩은 물. 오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몬스트럼 앞에 안 보고 깨기 어렵지 않겠습니다. 음, 녹화 종료할게요. 푸바!